들어갑시다. 안바카페.
아.
그늘은 시원한데 여기? 안 먹고 뭐합니까?
사진을 찍어야지. 남는 건 사진밖에 없는데.
간판이 지워졌지만 카페가 맞아.
병이가 있는 소리잖아.
그냥 동네 카페야 이런 데가.
전부 다 이거 다 해봐야겠다.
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.
<laughs> 엄마 이거 봐봐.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는 거야. 해야지 나오나 봐.
기다리면 뚝뚝 떨어져 나오네.
따끈 뜨거워 엄마.
음, 뚝뚝 또 떨어져 나와.
응.
그냥 여기다가 넣어?
음, 아니야, 그거 우러날 것 같아. 이렇게 지금 세워놓지.
아니, 이렇게 하나?
어. 아, 그렇게 놔야 국물이 국물이 안 떨어지겠네.
어, 이렇게.
아, 바닥을 지키기 위해서. 음. 이걸 저어서 먹으라 그랬어.
엄마, 천, 엄마 천재, 엄마 천재.
이건 안 쓰는 거야.
음, 저어서 먹어봅시다. 물을 여기다 타먹는 건 아니겠지. 컵을 씻은 것 같으니까.
그건 아닌 것 같아. 컵이 있으니까.
저분한테 그냥
그냥 먹으면 되는 거겠죠?
this
이거 진짜 그냥 먹어도 되겠죠?
그냥 진짜 먹으면 되나? 타서 먹는 거 아니고 뭐, 뭐 진탕인 거잖아.
지금 한번.